네, 여러분, 어, 십삼 강까지 왔어요. 형용사 파트 같이 공부해 보려고 하니까 잘 봐주시기 바래요. 단어로서의 형용사죠. 저희 저번에 명사관사, 대명사 했으니까 이번엔 형용사 파트인데 잘 보시면 요런 것들을 낸다고 되어 있잖아요. 이게 뭔지를 문제를 풀면서 하나하나씩 말씀드려 볼게요. 근데 뭐 형용사 모르는 친구는 없죠. 형용사 명사 꾸미는 거잖아요. 그래가지고 이런 걸 형용사라고 하죠. Useful, 이게 유용한이란 뜻으로 북을 이렇게 앞에서 지금 수식을 하고 있어요. 유용한 책 이렇게 말입니다. 근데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이 형용사라는 건 명사를 수식하는 건 좋은데 기본적으로 앞에서 꾸미는 거지만 상황에 따라서 이렇게 뒤에서 꾸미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뒤에서 수식을 한 케이스는 뭐 알고 계실 것 같은데 길어져서 그렇습니다. 길어져서 뒤에 for them 요거를 데리고 오고 있기 때문에 길어져 가지고 뒤에서 수식하고 있는 거라 보시면 돼요. 자, 근데 이거를 금을 그어서 이렇게 쓰거나 이렇게 쓰면은 동사 뒤에서 이렇게 설명, 그리고 목적어 뒤에서 이렇게 설명해서 뭐 다들 너무 잘 알고 있겠지만 이것이 뭡니까? 네, 보어로 사용된 케이스죠. 그래서 위에 거는 유용한 책이라고 번역이 되지만 아래 것들은 그 책은 유용한 상태이다, 즉 유용하다. 아래 것도 나는 그 책이 유용하다라는 것을 발견했다, 이런 식으로 번역이 돼서 이것을 우리는 각각 한정적 용법, 서술적 용법이라는 이름으로 부르고 있고 책에 설명되어 있는 게 이런 걸 얘기합니다. 그냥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어차피 명사 설명하는 건 동일한데 직접 이렇게 꾸며가지고 유용한 책, 유용한 책으로 해석할 거냐, 아니면 이렇게 보어로 사용해서 동사 번역하듯이 그 책은 유용하다, 나는 그 책이 유용하다는 걸 발견했다, 이렇게 해석을 할 거냐, 요 정도의 차이라고 보시면 돼요. <clears throat> 네, 그런데 말입니다. 여기서 이걸 가지고서 무슨 문제를 내냐면 가장 기본 문제 중에 하나가 순서를 물어볼 수 있습니다. 즉 우리가 그는 어떤 한 남자다 해가지고 he is a man 이렇게 적을 수 있잖아요. 근데 여기다가 이렇게 형용사를 집어넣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럼 이 kind가 얘를 꾸며서 그 사람은 어떤 한 친절한 남자다 이렇게 써야 되죠. 근데 여기에다가 부사를 집어넣어 가지고 이 kind를 꾸미는 really 이런 거를 넣어줄 수도 있어요. 그럼 이 really라는 부사가 kind를 꾸미고 kind란 형용사가 man을 꾸며서 정말로 친절한 어떤 한 남자, 걔는 진짜 친절한 남자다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요 녀석 형용사고 요 녀석 형용사죠. 그래서 이렇게 명사를 직접 꾸미는 것도 가능하고요. 그럼 이거는 친절하고 행복한 어떤 한 남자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다는 얘기가 됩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이 어순이 맞지 않으면 틀려요. 그래서 여기서 진짜 중요한 내용이 관사가 이게 한정사라고 해서 여러분들 공부하셨을 때 나왔던 개념인데 요 녀석이 제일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수식어들이 들어가게 돼요. 그래서 이 순서가 맞지 않으면은 틀린다는 거거든요. 이걸 물어본 문제가 일 번 문제에 있었습니다. 일 번 문제는 되게 간단한 문제인 게 Those days, the U S sculptors 얘가 주어고 were exerting 다음에 요 자리, 목적어 자리, 명사 자리를 지금 <clears throat> 묻는 거였어요. 그래서 지금 요거 문장 잘, 보시, 잘 보시면은 공통적으로 influence라는 명사가 있어서 이 명사를 수식하는 순서를 물어봤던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일 번은 이 great라는 애가 influence 뒤에 나올 이유가 전혀 없죠. 굉장한 영향력, 대단한 영향력 이렇게 가야 되니까 great가 influence보다 앞에 나와야 되기 때문에 순서가 잘못돼서 틀렸고요. 마찬가지로 여기 쓸 수 없죠. 그래서 일 번, 이 번이 보자마자 아웃입니다. 그래서 일, 이는 들어올 수 없고 삼 번, 사 번에서 고르는 건데 아까 제가 앞에서 말했지만 이 관사라는 녀석을 제일 먼저 쓰고 그 다음에 수식어가 나와야 되기 때문에 greater 요건 어순이 잘못해서 못 오고 a부터 와야 돼요. 이렇게 안 되는 거 지우다 보니까 그죠? 네, 사 번밖에 되는 게 없죠. 그래서 여기 나온 great랑 worldwide가 둘 다 influence로 이렇게 설명해가지고 어, 맞는 구조가 됩니다. 그래서 굉장한 세계적인 영향력 이런 식으로 이런 이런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는 중이었다, 예술에 대해. 이렇게 읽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형용사는 이런 어순을 물어보는 문제, <clears throat> 문의 구성이죠, 사실. 요걸 물어보는 문제가 출제될 수 있다라는 것을 일 번을 통해서 알 수 있는데 여기에 추가 어순을 조금 더 자세히 들여다보면 이런 게 있습니다. 잘 보세요. All my first seven good big blue plastic cups 이렇게 해가지고 모든 나의 첫 번째 일곱 개의 어, 좋고 큰 파란색의 플라스틱 컵들. 이게 뭔 말이냐면 이 컵이라는 명사를 수식할 수 있는 형용사를 쫙 나열하면 이 정도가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금거야 되는 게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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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을 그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 무슨 말이냐? 이게 순서를 여기에 맞춰 써야 된다는 건데 이 중에서 여기 애들이 한정사예요. 그래서 요거 요거를 우리가 한정사라 그래서 저희 대명사 쪽에서 했었던 얘기인데 명사의 범위를 한정하는 애로 가장 먼저 나와야 되는 녀석인데요. 근데 이 한정사보다 앞에 나올 수 있는 한정사로 전치 한정사라는 게 존재하고 그리고 이 한정사보다 뒤에 나올 수 있는 한정사로 후치 한정사가 존재하는데 그래서 얘를 기준으로 하여서 얘보다 앞에 나올 수 있는 애가 딱 all하고 both하고 배수사 세 가지가 있고요. 그리고 한정사가 나온 뒤, 그 다음에 이 후치 한정사는 숫자와 관련된 얘기로 서수와 기수가 나온 뒤, 그리고 일반적인 형용사가 나오는 어순으로 이 순서를 맞췄어야 합니다. 근데 주의하실 거는 이 어순 맞춰 쓰실 때 형용사들 나열될 때, 일반 형용사들 나열될 때 명사랑 가까워질수록 객관적 그리고 내부적인 속성을 지니고요. 명사에서 멀어질수록, 이렇게 될수록 주관적이고 외부적인 속성을 지니게 됩니다. 이게 거기 책에 나와 있는 이런 거 있잖아요. 뭐 주관적 판단, 신구, 대소, 뭐 <clears throat> 색채, 그리고 성질, 재질 막 이런 식으로 돼 있는 거가 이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어순에서 벗어나면은 틀린다는 얘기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my all books로 쓸 수가 없다는 얘기예요. 왜냐하면 all이 누구보다 저 my보다 앞에 있어야 되니까 이렇게 쓰면 안 되고 all my books로 써야 되고, 마찬가지로 숫자를 제일 먼저 써야 되니까 good seven book이라는 표현은 불가능하고 seven good books 이렇게 써야 되고, 어 그리고 얘도 blue good books가 안 되고 요 좋은이라는 말을 제일 먼저 써야 돼가지고 good blue books가 되는 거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게, 이게 한 번만 더 말씀드리면 여러분들 얘네들이 아까 제가 뭐라 그랬나요? 일로 갈수록 객관적이고 절로 갈수록 주관적이랬잖아요. 여러분들 컵 가지고서 이게 좋다 나쁘다 말하는 거는 요거는 주관이죠. 무슨 말인지 알죠? 여러분들 어떤 컵이 있는데 이 컵은 좋아, 이 컵은 별로야 라고 말하는 건 본인의 주관인 거잖아요. 나는 이 컵이 좋은데 얘는 싫을 수도 있으니까. 그리고 큰 것도 그래요. 크고 작은 것도 어느 정도는 본인의 주관이 들어갑니다. 그렇지 않나요? 여러분들 예를 들어서 지금 제가 요 <clears throat> 분필 쓰고 있는데 이 분필이 저한테는 살짝 크긴 해요. 근데 이제 뭐 만약에 저보다 이제 덩치가 훨씬 크고 그런 분이 이거를 잡고 있다면은 뭐 최용만 같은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이, 아니 지금은 최용만 씨보다는 누가 좋을라나? <clears throat> 하승진 씨? <laughs> 그러니까 막 이 미터 넘는 엄청 대단하신 분들이, 키 크신 분들이 이런 걸 잡고 있으면 이게 되게 작아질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사람에 따라서 이게 클 수도 있고 작을 수도 있으니까 이쪽은 주관인 거죠. 그래서 좋은, 큰, 요거는 주관인데 이 blue랑 플라스틱은 어떻다는 거예요? 컵이 파란색이거나 플라스틱인 거는 요거는 객관적인 거죠. 그래서 이쪽이 주관, 이쪽이 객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순서를 맞추라는 게 그런 맥락이고요. 어, 그리고 여러분들 이런 게 있어요. 컵을 멀리서 바라봐도 파란색인 것은 우리가 확인이 가능하지만 이 컵이 재질이 플라스틱인지 아닌지는 만져봐야 알기 때문에 이게 좀 더 컵 쪽으로 그 와 있다고, 보다 더 객관적인 걸로 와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지금 말씀드린 대로 이런 거 Blue하고 good 중에서는 요 녀석은 주관적이고 요건 객관적이니까 주관적인 걸 먼저 쓰고 객관적인 게 나중에 가야 돼가지고 요렇게 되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해되셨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공부하실 때 좀 편하라고 아까 이 어순 관련해가지고 여러분들 좀 외우실 때 편했으면 해가지고 뭐 <clears throat> 시중에 좀 이런 거 어 쉽게 이해할 수 있는 게 없나 해가지고 찾아봤었던 애가 사실 to some place인데, 근데 이게 좀 어이없는 게 뭐냐면 얘가 관사란 말이죠. 근데 여기에다가 to를 쓰고 some도 한정사라서 이거 무슨 말인지 압니까? 아까 우리 요 순서를 보면은 요 some하고 a도 여기 들어가거든요. 관사가 이게 더 나오니까 같은 곳에 나오는 건데, 근데 a가 먼저 나오고 some이 나중에 나온다? 그리고 two, three, four도 여기 들어가는 건데 얘가 더 먼저 나와 있다? 그래가지고 어, 어이없게도 이거는 전혀 문법적으로 맞지가 않죠. 그래서 이게 어떻게 된 건가 해가지고 나중에 알아보니까 이게 좀 황당한 게 여기가요, 우리나라 브랜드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나라 브랜드라 이걸 이름을 만든 게 한 명이 와도 두 명이 와도 몇몇 사람이 와도 되는 장소 뭐 이런 뜻으로 만든 거래요. 그러니까 예, 문법적으로 안, 안 맞아요. 아니 사실 뭐 이렇게 하면 할 수는 있어요. A place 안에 to some을 형용사로 꾸몄다고 하면 될 수는 있는데 예, 좀 어거지로 만든 느낌이긴 한데 그래도 뭐 그런 컨셉으로 이름을 지었다고 합니다. 한 명이 와도 좋습니까? 좋습니다. 두 명이 와도 돼요. 뭐 몇 명이 오셔도 됩니다. 뭐 이런 거래. 근데 이거는 여러분들 지금 이 어순이랑 전혀 상관이 없으니까 얘는 그냥 무시하세요. 자, 그래서 이 문제가 있었냐? 있었죠. 사실 일 번하고 동일한 문제입니다. 이 육 번 문제 와주시면은 일 번이랑 동일하게 어순 묻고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 이거 순서가 어떻게 가야 된다고요? 나는 선호합니다 하니까 중국 음식을로 가야 돼가지고 일단은 지금 이 어순에서 봤을 때 요 푸드라는 애가 Chinese랑 같이 와서 이게 통으로 중국 음식이란 뜻으로 쓴 거기 때문에 일단 Chinese food 이렇게 가야 되니까 이거는 순서가 잘못됐고 이것도 푸드를 먼저 쓰고 Chinese를 뒤로 보낼 수 없으니까 당연히 잘못된 거예요. 그래서 일 번하고 사 번이 남는데 이 녀석은 부사로 썼고 얘는 앞에서 꾸민 거라서, 그죠? 일 번으로 가면 나는 중국 음식을 진정으로 라는 부사가 나왔는데 이게 진짜 정, 정말 진실이고 진짜인 걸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사 번처럼 진정한 진짜 중국 음식을 선호한다. 이렇게 들어가는 게 순서상 맞지. 부사로 바꿔서 하면 해석도 안 맞고 구조적으로도 어색하기 때문에 네, 요거는 이제 사 번이 정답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육 번 문제는 아까 앞에서 봤던 일 번 문제랑 동일하게 어순을 물어본 문제였어서 방금 말씀드렸던 그 <clears throat> 모든 나의 첫 번째 일곱 개의 좁고 큰 프라스, 아, 파란색의 플라스틱 컵들 이거 있잖아요. 요거를 어, 그 하나 외워놓으시면은 어, 되게 <clears throat> 쉽게 요런 순서 관련된 문제 나올 때 그래도 할만할 테니까 꼭 알아놔 주시면 좋을 것 같아서 말씀드려 봤어요.